よし。
자, 그러면은 왕국 우리 국왕의 뜻에 따라서 그래, 골드파운드에 가자. 그 일을 끝내러 가자. 골드파운드 일을 끝내러 가자.
行こう。
가자. 아우, 좋습니다. 자, 텔레포트. 안녕하세요. 나왔어요. 매크로기 빨리 오세요. 매크로기 일로와 이 쌍새끼야. 일로와. <laughs> 일로와 이놈아. 어디서 속임수 써. 자, 속임수 다 밝혀내주겠어. 일로와. 안녕?
どうも。
아, 또 만났군요. 아, 또 당신들입니까? 자, 주사위 동상. 수상한 점 찾았습니까? <laughs>
はい。
자, 매크로기 점성술장님. 자, 당신은 이 나라 사람들한테도 몹쓸 짓을 했습니다.
やれやれ。
이런 증거도 없이 그런 말 해도 되는 겁니까? <laughs> 아니면은 그 주사위 동상에 뭔가 장치가 있다거나 장치를 뭐 찾아냈습니까? <laughs>
ふん。
시침이 떼는군.
はい。
속임수는 없습니다.
なあ。
그러면은 그걸로 한번 승부를 내보자. 어때?
ほう。
재밌겠군. 확실히 이 나라에서는 세금, 뭐 이렇게 막 그 죄인, 뭐 그 재판, 뭐 이런 거 다 저 주사위를 돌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재판을 합시다. 그 대신에 당신들이 졌을 경우 이 나를 모함한 그런 대죄인으로서 아주 징벌을 받게 될 겁니다. 그걸로 괜찮겠죠?
はい。
알겠습니다. 그럼 재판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되면은 저 광장에 모여주세요. 이렇게 하네요. 개진상. <laughs> 개진상. 개진상. 자, 드디어 시작이네.
よし。
로란. 재판은 맡길게.
ああ。
그래, 알았어. 가자. 자, 준비 끝났습니다. 재판 개시를 하겠는데 문제 없습니까? 가자.
さあ。
그러면은 저쪽 위에 서달라. <clears throat>
うん。
자, 매크로기 점성술장님의 재판이 있겠습니다. 아, 매크로기가 아니구나. 아, 이때까지 이름을 잘못 얘기했네. 로쿠맥이네. 로쿠메기. <laughs> 로쿠메기. 왜 매크로기라고 했지? 왜? 로쿠메기인데? 음? 재판이 시작된 건가? 점성술장. 그래. 피고인? 점성술장이 피고인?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ねえ。
자, 옷을 왜 그걸로 입었어? 재판이니까.
さあ。
자, 피고인인 로쿠메기. 로쿠메기 점성술장에 대해서, 자, 신성한 주사의 동상님에게, 맹세해라. 자, 이번 제목은 속임수의 벌. 속임수 벌. 그러면은 원고 측.
おい。
자, 변호하세요. 그래요. 자, 로쿠메기 점성술장을 자, 처음으로 하는 이 나라의 점성술사들은 속임수를 했습니다. 점성술사들이 쓰고 있는 주사위는 장치가 있고, 어떤 장치가 있고, 자, 뽑고 싶은 그 숫자를 확실하게 뽑을 수 있습니다.
ほう。
확실하게, 자, 일부 몇몇 쓰레기 같은 애들이 그렇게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이 국가 전체가 했다는 그런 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당연하게 나는 속임수를 쓰지 않았습니다. 자, 이 증거를 보고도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나? 자, 속임수 지시서 <laughs> 증거품으로 내놓았다. 그건
なあ。
호청천 2만 분이요? 이럴수가. 자, 로쿠메기 점성술장. 당신은 이걸 본 적이 있지요? 왜냐면 이건 당신의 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당신이 사인이 들어간 속임수 주사위를 만드는 지시서이기 때문이죠.
うん。
자, 점성술장. 이 증거에 대해서 자, 반론은?
やれやれ。
자, 아니요. 자, 처음 보는 겁니다. <laughs> 처음 보는 거라서 되게 당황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설마 증거품을 <laughs> 날조했대, 이 쌍놈 새끼야. 야, 아니야. 그 지시서는 저놈들이 만든 겁니다. 저놈들이 만든 가짜입니다.
ほう。
그럼 이 증거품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기 이제 주사위 동상님한테 물어볼까?
いい。
좋습니다.
さあ。
자, 주사님이 네, 던질 겁니다. 주사위를 던질 겁니다.
자, 저게 뭐지? 홀수인가 저게? 자, 홀수가 나오면은 홀수인지 짝수인지 모르겠어요. 저게 저 한자를 어떻게 읽는지 모르겠는데, 자, 아무튼 자, 그러면은 제가 그냥 예상해서 읽을게요. 자, 홀수가 나온다면은 그 증거품은 가짜, 짝수가 나온다면은 그 증거품은 진짜입니다.
よし。
자, 이 속임수를 골드파운드 국민들에게 다 보여주는 거야. 홀수가 자, 짝수가 나왔네.
偶数だからその証拠は偽物です。
짝수가 나왔으니까,
さすがサイコロ様は分かっていらっしゃる。
짝수가 나왔으니까.
よっしゃ、任しとき。
何？
홀수. <laughs> 짝수? 홀수? <laughs> 짝수?
どういうことだ。サイコロがおかしいぞ。
주사위가 이상해.
もう一つあなたに訴えがある。サイコロ様でもイカ様をしている件だ。
このリモコンでね。
이 리모컨으로 속임수를 했어. 이건
ああ。
자, 속임수 리모컨을 사용하면은 저거 저 동상이 던진 그 주사위에 그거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지. 우리는 그 속임수 주사위를 만드는 공장에서 그거랑 똑같은 걸 손에 넣는 게 성공했어.
はい。
로쿠메기 이 속임수를 써서 세금을 뜯어내고 <laughs> 그 숲까지 뺏어버리고. 로쿠메기 사마, 아, 로쿠메기님 어떻게 된 거야? 나쁜 놈. <laughs> 나쁜 놈. 그러고도 점성수 짱이냐? <laughs> 그러고도 점성수 짱이냐?
おい。
자, 뭔가, 자, 뭐라도 얘기하지? <laughs> 뭐라고 얘기 좀 해봐. 뭐지? 나는 골드 파운드를 위해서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응? 어? 수호신?
なんだあれは。
守護神ウルデラコン。
あれがか。
ウルデラコンが町に現れるなどどうしたというのだ。
六メギ占星術長、貴様は王としてふさわしくないと見なされた。
당신은 왕이,
すべては計画通り、新玉線をいただくぞ。
어? 뭐지? 자, 신옥선을 가져간다! 저게 이제 왕의 그건데, 저 수호신과 연결해주는 뭐 그런 거거든요? 저거 갖고 와버리네? 모든 것은 계획대로. 그래서 이제.
待て。
잠깐! 쟤랑 싸우라고? 아, 쟤랑 싸우라고? 우르데라콘. 우르데라콘. 얘랑 어떻게 싸워? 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あかん。
자, 수호신 우르데라콘이, 어? 아, 이 공간이야, 여기. 만든 이 공간이래요. 자, 이대로라면 이 나라 자체, 이 나라 전체가 이 공간에 흡수돼버려. 자, 어떻게든 해야지, 그러면. 자, 신옥선을 뺏겨가지고, 자, 제정신이 아니게 됐어.
あ？
와, 얘를 쓰러뜨리라고?
せや。
자, 수호신 이성을 잃으면은 그 거대한 힘을 컨트롤 할 수 없게 돼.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이성 잃으면 당연히 컨트롤 못하지. 아. 자, 힘이 이제 그 수호신의 힘이 그 몸 여기저기서 막 나온대요, 이렇게.
거기를 이렇게 찌르면은 아무리 우르데라콘이라고 해도 대답을 해줄 거야. 나랑 계약하고 있는 에반이라면은 그걸 볼 수 있을 거야.
行こう。
와, 씨. 자, 이렇게 저렇게 빛나는 부분이 나타난대요. 자, 저곳을 공격을 하면은 다 약점이 된다. 그러니까 저게 약점이라는 소리네요. 자, 빛나는 포인트를 중점적으로 노려서 공격합시다. 뭐 이렇게 써있네요. 오, 야, 이거 어떻게 해?
よろしくね。
자, 뭐야? 자, 수호신. 수호후냐. 수호신의 힘을, 자, 몸에 이렇게 해서, 그러기 때문에 수호신의 힘을, 수호신의 능력을 그러니까 가지고 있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전투 중에 얘네들을 많이 찾으면은 같이 싸워준대요. 필요한 숫자를 찾았으면은, 자, 금빛 서클, 금빛 서클이 나오고, 자, 얘들이 어필을 한다. 어필을 하면은, 자, 통상의 후냐도, 아, 그러니까 보통의 후냐랑 같이 이제 보통의 후냐를 쓸 때처럼 같이, 콩방와, 콩방와. 아이, 코레, 니혼노 게임 데스, 니노쿠니. 자, 그 힘을 빌릴 수 있다. 오케이. 자, 그럼 그 후냐를 찾아야 되는데, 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자, 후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一気に行くで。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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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구요? 야야야야야. 자, 이거 후냐를 찾아야 돼.
力を貸して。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자, 얘들 찾자. 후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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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냐. 오케이. 자, 또 약점이 생길 텐데, 그러면. 브레스, 브레스, 브레스. 자, 얘는 불 속성이 아니겠죠?
力を貸して。
자, 운석이 떨어지고. 여기서 후냐가 나올 텐데. 여기다, 여기다. 아이씨.
力を貸して。行くよ。
아이씨. 오케이. 오. 자, 치료, 치료, 치료. Heal, heal. 오우씨. 쉣, 쉣. 엄청 어렵진 않네요, 근데.
よろしくね。
근데 이 후냐들을 쓰고 싶은데. 아, 이거 깰 수 있구나. 여기, 여기, 여기. 아, 제발, 제발. 와, 죽어, 죽어.
잠깐만. 아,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자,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뭔가 온다, 뭔가 온다! 자, 저긴데, 저긴데, 약점. 아니, 저거 좀 쓰자고, 얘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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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들아, 이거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와, 여기서 캔슬이네, 캔슬 됐네요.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자, 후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잡았다. 아, 잡았다.
あ？
바이닐랑에도 광장인가. 자, 우리 제대로 돌아왔네. 자, 우르데라 콘.
うん。
자, 이쪽 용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 숲을 내놔, 빨리, 다시. 그 목재가 필요하단 말이야.
ねえ。
자, 신옥선을 빼앗은 남자는 도대체 어떤 남자야? 어떤 사람이야? 뭐하는 놈이야? 자, 그놈이 나타난 거는 몇 개월 전이었어. 아, 다 그놈이 다 제안한 거네요. 아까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얘들 멍청하게 이용만 당한 거네, 보니까. 그러니까. 언제부터인가 그놈의 손바닥 안에서 놀아나고 있었던 거군.
なあ。
자, 신옥선 뺏겼는데 이 수호신은 어떻게 할 거야? 괜찮은 거야? 당분간은 정신 차리지 못하겠지.
しかし。
하지만 신옥선이 없는 지금 나는 시간이 지나면은 언젠가는 그냥 또다시 나라를 파멸의 길로 인도할 것 같다.
あ
어머는 짓을 했군. <laughs> 아빠 좀 입 다물고 있어. <laughs> 아빠 좀 입 좀 다물어.
はい。
자, 로크매기님, 자, 당신의 신옥선을 되찾기 위해서라도 우리들이 협력하겠습니다. 자, 저는 에반 드리스판 양다르. 햇빛의 신옥 무덤. 햇빛의 신옥 무덤에 수호신과 계약을 해서, 자, 그레이나스 평원에 새로운 나라를 만들고 있는 사람입니다.
うん。
아, 그랬습니까? 아, 그냥 평범한 소년은 아니었군요. 평범한 소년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랬었습니까? 저는 이 니노쿠니 전부를 지키고 싶어요. 자, 이제 더 이상 소중한 걸 잃기 싫습니다. 물론 협력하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자, 다른 나라의 신옥선도 그놈이 노릴지도 모르겠어요. 그렇게 된다면은, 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자, 니레 숲을 다시 되돌려 준대요. <laughs> 그래, 속임수로 이긴 거니까. 자, 다시 되돌려 준대요.
ありがとう。
자, 고맙습니다. 로크매기님.
感謝します。
자, 골드파운드는 반드시 제가 다시 일으켜 세우겠습니다. 자, 당신들도 힘내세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니레 숲에 돌아가서 보고해라. 보고를 하래요. 자, 한번 갑시다.